오늘 런던 갈 거예요. 런던. 이제 우리 졸리시장님 또 만나고 다 모여가지고 짐 붙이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저녁 여덟 시 이십오 분이에요. 열두 시간 비행하고 나오는데 한 시간 걸렸어요. 너무 힘들어요.
오늘 통화하고
이제 버스 타고 또 한 오십 분 가야 된대요. 보통 일이 아니네요. 런던에서의 첫날 아침입니다. 이제 버스 타러 갈 거예요. 지금 버스에 갇힌 지 삼십 분 넘은 거예요. 삼십 분이 뭐야. 더 넘었다. 와. 저희 드디어 이제 공기를 마십니다.
갈 때 많고 시간은 없고 지금.
나왔어. 지금은 이제 바버라는 남자분들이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대요. 거기 가서 대표님 거 살 거 있나 한번 보러 가려고 가고 있습니다.
어.
이거예요? 아, 여기래요. 어. 야, 같은 옷 다른 느낌. 이뻐요, 이뻐요.
사요.
네.
점장님, 이거 점장님도 사실 거예요?
네, 같이 살려고.
음, 예쁘다, 진짜.
대표님 이 사이즈 사면 될까요?
그, 그러면 될 것 같아. 아유, 오늘 소매치기 표적 됐네, 이제 오늘. 이 가방은 소매치기 거. 만남의 광장 이런 분위기. <laughs>
수선생님이 열심히 사진 찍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스타벅스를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일로 가면 나온다고 하네요.
어, 어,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게 있네요.
뭐? <laughs> 이야, 사요 하나.
My Good Life. 진함. 돈 없어요.
돈 많잖아. 오, 여기 굿즈 많네. 스타벅스 발견했어요. 저기 초록색 간판이 아주 살짝 보이고 있죠? 아싸, 스타벅스. 이 나라의 제일 유명한 명품 브랜드죠. 버버리. 버버리 샵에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버버리 매장 짱 예뻐요. 여기가 엠앤엠 공장이래요. 한번 볼까요? 구경이나 한번 하고 갑시다. 와, 엠앤엠 티셔츠부터 해가지고 컵이며 엠앤엠 세상이네요. 세상. 어, 엠앤엠에서 하나 건졌습니다. 매장에 소품으로 둘 거라 가지고 밥 먹으러 왔어요. 밥 먹으러 왔는데 스테이크 하우스인데 종류가 되게 많아요. 저는 치킨과 옥수수가 있는 세트를 시켰고, 와, 드디어 제 음식이 나왔어요. 맛있겠다. 어, 스테이크. 음식도 진짜 늦게 나왔어. 어, 저녁 세미나 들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로레알 프로페셔널이 지금 올해로 이제 백십 년이 됐대요.
Welcome to London. Um, been very excited when.
강의 잘 들으셨나요? 네. 자신의 장점은 뭔가요? 우먼 파워. <laughs> 역시. 밥 먹으러 왔어요. 하루 종일 먹는 듯. 더, 더 가까이. 더 가까이 가서.
Is it just 가지런했었네.
야, 잘났다. 야, 진짜. 한 방에 더 뽀드렁이 어디였어? 뭐 좀 약간 있긴 하는데.
이거 이거 아니 아니 근데 다.
나랑, 어, 저거 먹어.
어, 어, 네.
네. 자, 우리. 어, 자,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제 핸드폰 드릴게요. 이걸로 찍으시면 안 돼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제 폰으로도 한 번만 더 찍을게요.
이게 사진 찍기용이었네요.
형을 한 번 더.
이제 저희는 저녁을 먹고, 저녁 먹, 저녁 맞지? 저녁을 먹고 이제 뮤지컬 보러 가고 있어요. 이번에는 버스 안 타고 걸어서 가고 있어요. 비가 와서 그런지 조금 춥네요. 우리 점장님 오늘 새로 산 옷 입으시고 이렇게 와인 혼자 엄청 벌거벌거 마시다 지금 약간 비틀비틀 거리면서 걸어. 어, 어, 점장님, 저, 어, 어, 점장님, 아, 점장님. <laughs> 음, 아침 여섯 시 이십일 분이에요. 저희는 오늘 어, 조깅하러 갈 거예요. 해가 벌써 뜬 것 같, 밝으네, 밖에가. 음, 조깅하러 나가서는 이 카메라가 너무 갖고 다니기 무겁기 때문에 두고 갈 겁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아침 조식을 먹고 바로 코앞에 스타벅스가 때마침 있어가지고 저희 스타벅스 갈 거예요.
우리 옥스퍼드 학교 갑니다. 옥스퍼드 학교. 너무 추운데 아이스 커피 <laughs> 다 먹었어요. 너무 추워 오늘.
여기가 왕실공원입니다. 왕립공원.
아.
해주잖아요, 사진 찍으라고.
엄마! 씨, 하, 차, 설기야! <laughs> 설.
귀여워. 어떻게 이 앞에서 먹냐?
아이, 비둘기였어. 그러니까 일부러 먹어주는 거야. 밥 줬다고.
너무 귀엽다.
어. 원장님, 이게 뭐라고요? 근엄식이요?
왕국 근위병 교대식?
근위병 교대식. 그걸 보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다 기다리고 있어요. 날씨 완전 좋습니다. 한 시간 사십 분 정도를 달려서 이제 옥스퍼드를 왔습니다. 여기는 런던의 또 다른 동네라고 하네요. 너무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저희는 걸어서 밥 먹으러 갈 겁니다. 여긴 어디? 뭔데? 식당 아니야?
지금 옥스퍼드예요, 여기.
음, 어, 어, 난 식당 들어온 줄 알았지. <laughs> 헉, 너무 이쁘다. 이런, 이게 원래 캠퍼스 모습 아니야? 우리가 상상했던 대학생 되면 기타 치고 하나면 하나지, 둘이겠, <laughs> 둘이면 둘이지, 셋이겠느냐 <laughs> 하는 건데. 여기가 밥 먹는 데.
응? 음, 면을 스프는 뭐로 만들어진 거예요?
토마토. 잘 먹겠습니다. 이제 밥을 먹고 강연 들으러 갑니다.
So
Is what happened with something as simple as corn. From the nineteen sixties onwards, we worried that people would not be able to feed themselves.
중국 음식 레스토랑입니다. 너무 피곤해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는 치킨죽. 잘 먹겠습니다.
왜 가져가니?
지금 너무 먹다가 더럽게 남긴 거 찍었는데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런던에서 제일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 여기 맛집이래요. 맛집. 올해 되게 유명한 중국식 레스토랑이라고 했어요. 사람들 여기 뒤에 현재 줄이 엄청 많이 서 있는데 내 뒤에 서 있는 분들이 다 줄 서 있는 거. 잘 안 보이네. 줄 서 있습니다. 맛있어. 아, 이제 밥 먹고 숙소로 걸어가는 건지 버스 타러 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걸어가고 있어요.
막 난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아주 옥스퍼드 시장도 그 상인들이 피해를 많이 보고 정서가 우리나라 같으면 난리가 날 텐데 막 그 숍들 그 매출이 이십오 한 삼백억 가까이 며칠 사이 손해봤대요.
벌써 오늘 삼 일째입니다. 내일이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은 빈티지 샵이 많은 브릭레인이랑 쇼디치라는 지역을 가요. 어제 잠깐 찾아봤는데 되게 빈티지 샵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일단 법적으로 할 수 있게 되고 신고해 받고 있는데 일단 뭐 그렇게 하고 이 사람들 그런 권리가 불평 안 하고 막 다니고요.
그래서 기대 중입니다. 졸리 시장님이랑 쓸어 오려고요. 날씨도 좋고 오늘은 겉옷을 안 입어도 되게 따뜻한 것 같아요.
우리 같으면 어떤 조치를 취해라 막 이렇게 할 텐데 지금 아주 극히 어, 드문 상황을 보고 계십니다.
바람만 많이 안 불면. 근데 시위를 많이 하고 있대서 아무래도 가다가 차가 더 많이 막힐 것 같아요.
뭐 저 일정이 큰 지장은 없고요. 저 오늘 그래서.
지금 차가 너무 막혀서 중간에 내려가지고 걸어서 백화점 갈 예정이에요. 오늘 수쌤이 처음으로 사준 스타벅스 커피 다 마셨습니다.
왜, 왜, 제
백화점 가면 다 일 층에 화장품 코너가 있잖아요. 그거를 세계 최초로 만든 백화점이래요, 여기가. 예전엔 마차를 타고 다니던 시절에 먼지 많이 나고 냄새가 많이 나다 보니까 일 층에 화장품이랑 향수를 전시해가지고 좋은 향으로 손님을 끌어들이기 위한 수단으로 일 층에 화장품 코너를 만든 거였대요. 근데 여기가 최초로 만들었는데 그 이후에 다른 백화점들도 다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한다고 하네요. 역사 깊은 곳이라서 한번 저희가 또 투어를 하고 오겠습니다. 이건가 보다. 대표님이 쓰는 향수. 사진 찍어왔지요? 아, 밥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런던에서 유명한 fish and chips라고 합니다. 음, 무슨 생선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생선을 싫어해요. 생선 요리 도전해보겠습니다. 저 이제 포토타임 갖고 있어요. 근데 다리 계속 보니까 약간 롯데월드 같기도 하고.
지금 원장님은 영감을 떠올리는 중입니다.
컬러리스트 요니요코.
맞아.
어제 영감을 좀 얻었나요? 영감? 어떤 영감?
애쉬 그레이.
음, 좋아. 시장님은 이 작품들을 보고 어떤, 음, 아, 음, 그래요.
여기는 드디어 온 쇼디치라는 곳입니다. 어, 어, 왜? 어, 조심. 여기는 빈티지샵이 많은 곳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한 다섯 시 넘었는데 여기는 상점들이 보통 한 여섯 시까지밖에 안 한다 그래가지고 시간이 얼마 없네요. 여기는 너무 볼 게 없어서 다시 저희 원래 가려고 했던 브릭 레인으로 가려고 길 찾아서 걸어가고 있어요. 브릭 레인 거리로 왔습니다. 완전 부드러운 것 같아. 그 지금 이런 분위기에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혼자 눈치 없이? 어? 기념하며. <laughs> 자, 와, 고생하셨습니다.